바울에게는 걱정거리가 있었고요. 약점이 있었습니다. 바울이 이를 위해서, 치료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. 무려 3번이나 주님께 간구했다라고 했습니다. 주님의 답은요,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였습니다. 바울의 자세는요, 하나님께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했습니다. 그리고 자신의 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을 드러낼 수 있음에 기뻐했습니다. 우리의 기도도 신호등과 같은 응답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의 기도는 절대 땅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기다리는 중일 수도 있고요. 기도가 여러분에게 허락되지 않은 기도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요, 내 바람대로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요, 하나님께 감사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